게이밍 노트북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고성능과 가성비의 완벽한 조합을 이룬 레노버 로크 15ARP9 제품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39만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게이밍과 그래픽 작업 그리고 디스플레이 품질까지 구매자들에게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하며 엄청난 인기 구도를 달리고 있는 레노버 노트북을 무려 29%나 할인된 금액으로 득템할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거 정말 초대박 역대급 찬스 아닌가요? 엄청난 성능에 대한 찬사글과 함께 원래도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쉴새 없이 쭉쭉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괜찮은 제품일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이 엄청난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절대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살수 있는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레노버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로크 15arp9는 현재 와우 할인을 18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11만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을 10만 7,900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97만 1,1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30만원이 넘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을 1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무려 39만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가격이 오르기 전에 다른 사람보다 먼저 빠르게 선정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로크 1 5 a r p 9은 어떤 제품일까요? 프리미엄 노트북을 위한 강력한 프로세서인 AMD 라이젠 7이 탑재되어 있으며 그래픽 카드는 게이머를 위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선사하는 지포스 RTX 4060으로 실물과 같은 가장 세계를 가능하게 해 줍니다. 또한 램은 12기가이며 탈착이 가능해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SSD도 512기가가 탑재되어 있지만 슬롯이 두 개가 있어서 한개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39.6cm의 FHD로 어떤 상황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144Hz의 고주사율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게임에서 화면 딜레이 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IPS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있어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현상 없이 깨끗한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싱크와 노노티머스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이라도 이제는 디자인까지 챙겨야겠죠? 강력한 내구성은 물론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깔끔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우측과 후면에 다양하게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레노버 특유의 라운드 키캡으로 매우 우수한 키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키패드와 방향키가 풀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게임을 할때 매우 좋습니다. 무엇보다 팬 소음은 최소화하고 발열을 효율적으로 컨트롤하는 첨단 냉각 솔루션을 통해. 장시간 고사양 게임 플레이에도 문제 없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레노버 로크 제품 말고는 가격 대비 이만큼 사양 좋은 노트북은 아마 찾지 못하실 겁니다. 실제 사용하면 만족도가 더 높은 레노버 노트북을 역대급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